야! 어? 뭐야, 자폭이네? 아! 야!
혼자 깼지. 내가 수류탄을 안 갖고 왔구나.
뛰는 소리. 하나 더 받고. 하나 더.
나 아이브로판 먹고 있었어. 어디고?
나 편의점 앞에 딱 붙어있고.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편의점 뒤에 있었어.
오케이, 나이스.
엠케이 이거 챙기고 싶은데.
아, 저 앞에 저 건너편 가면 두 명.
건너편? 어디 어디?
어, 건너편 건물.
나동?
어, 나동.
안에? 나와봐, 나 이거 리그 리그만 먹고.
어, 안으로 일 층 안으로 들어갔어.
어.
하나 더. 어, 육해부가 육해부가 아니 scav가 scav가 들어가 싸우겠다 곧. 어?
이거 가운데 레지나지 이거?
뭐지? 어, 가운데 지금 접근하고 나고. 저거 지금 scav 잡는 거야, 쟤네들이.
보자 보자. 잡았어?
아니, scav 잡은 거야.
아, 나 죽었어. 아, 나 가동에 또 있나 보다.
저 미친 총인데 저거.
저쪽에. 그거 아니야? 맞으면 죽어줘야 되는 그 총.
어, 맞으면 무조건 죽어줘야 되는 그 총이야.
<laughs> 또락스 깨졌다.
와, 잡았다.
잡았어?
어, 오십이 레벨이었어.
Damn it, I think they're still breathing.
어? 마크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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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하하하하. 아예 절대로 뛰어들어가면 안 됐어요. 방금은. 방금 개멍청한 짓 한 거예요 진짜. 제가 방금 얘 내가 나도 제가 수류탄을 던지고 나도 던졌잖아요. 근데 수류탄이 여기 떨어져 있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고 저 복도에 있으니까 충분히 여기를 짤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제가 실수를 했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방금 같은 경우는 저기서 절로 빠진 소리가 들렸으니까 수류탄이 터지길 기다렸다가 이렇게 조준을 하고 들어갔어야 됐어. 이건 제가 잘못한 겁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간 거죠. 잡아 쏜 거야 방금은. 점프까 거기에 점프까지? 금상첨화다 정말. 그러니까 머릿속에 수가지 생각이 들어요. 내가 수류탄 하나 던졌는데 상대가 던진 걸 까먹고 이제 내가 이 창문을 빨리 먹어야 되겠다고 생각만 드는 거야.
상대가 수류탄 던진 건 생각을 안 하고. 근데 이렇게 뛰어가는 순간 아 맞다, 아까 쟤도 수류탄 던졌으니까 수류탄 여기 있을 수도 있는데 이러면서 급하게 뛰어들어가는 거야. 이러고 아무 생각 없이. 정말로 공격적으로 잡고 싶었으면 이렇게라도 했어야지, 이렇게. 근데 수류탄이 또 여기 떨어졌을 수도 있으니까 방금은 정말 너무 무모하게 들어간 게 맞습니다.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애초에 따지자 보면 따지자면 처음에 여기서 한 명을 잡았잖아요. 여기서 한 명을 잡고 수류탄을 이렇게 여기 들어와서 수류탄을 이렇게 던진 것부터가 잘못된 거야 사실. 어, 수류탄을 이렇게 던졌든가 뭐 이렇게 던지든가 아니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던지든가 해야 되는데 아예 처음부터 두 번 실수를 한 거야. 저는 저는 두 번 실수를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 생각이 없네요 그냥. 다 안 오나 근데? 오클래스 막 바뀌고 오면 뭐하냐고. 그냥 뚫려버리는데. 얘도 여기 딱 붙으면 최고인데 진짜. 주먹을 다 갈아버렸네. 시진핑? 내 에이피를 맞고 산 건가? 그러면? 처음에 죽은 애가 얘인가? 그럼 나는 엠피파이브를 맞고 산 거구나. 네, 저는 유튜브에 관련된 모든 걸 저 혼자 합니다. 편집도 제가 하고 유튜브 댓글도 제가 달아드리고 악플도 제가 읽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